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순두부찌개에 들어갈 야채 썰어 보겠습니다. 호박 반 개입니다. 호박은 이렇게 이제 반달 모양으로 살짝 도톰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. 표고버섯 이거 이제 두 개입니다. 이거 이제 깔끔하게 씻었어요. 버섯도 이제 이렇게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주세요. 양파도 반 개입니다. 양파도 이렇게 이제 채 쓰는 걸로 하시는데 너무 가늘게는 썰지 마세요. 이제 찌개에 들어가는 거라 살짝 도톰하게. 고추 하나하나인데요. 이건 이제 청양고추인데요. 매운 거 더 좋아하시면 더 많이 넣으세요. 근데 이 청양고추가요, 요즘에 가을이라 그런지 엄청 맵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금만 넣으세요. 홍고추도 하나 이렇게 어슷어슷. 대파도 하나입니다. 대파도 송송 썰어주세요. 어슷 쓸 게 아니고 송송. 이게 소고기 간 거거든요. 고기는 이제 이렇게 접시에다가 하셔가지고 좀 핏물 같은 거를 조금만 이제 이렇게 키친타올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순두부찌개를 끓여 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이제 웍을 놓고 불을 켜세요. 식용유입니다. 한 스푼. 다진 생강 반 스푼입니다. 마늘 한 스푼. 아까 파 썰어 놓은 거. 웍이 이렇게 달궈지면 불은 조금 줄이세요. 중불로. 이제 파가 이렇게 냄새가 솔솔 나거든요. 이제 이렇게 파를 볶으면 요럴 때 이제 고기를 넣으세요. 청주입니다. 한 스푼. 멸치액젓 한 스푼. 진간장도 한 스푼입니다. 고기가 이제 이렇게 반 정도 익었을 때 이제 야채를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두 스푼, 또 고운 고춧가루 있으시면 고운 고춧가루하고 섞어 쓰셔도 돼요.
이렇게 야채를 넣고 이제 이렇게 한 소끔 볶은 다음에 이제 여기다 육수를 부으세요. 생수 세 컵 들어갔습니다. 불을 이제 강불로 올리시고요. 이제 뚜껑을 덮고 한 소끔 끓이겠습니다. 이제 지금 이제 이렇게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. 이렇게 이제 끓을 때 간을 보세요. 그래갖고 간은 이제 내 입맛에 소금으로 맞추세요. 소금 저희는 이제 이거 반 수저입니다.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은 좀 짜거든요. 그러니까 싱거우면 더 추가하면 되니까 조금만 넣으세요. 다음에 이제 순두부입니다. 설탕도 반 스푼 들어갑니다. 어, 설탕은 싫어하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이제 숙주 요렇게 이제 한쪽 옆에다가 이렇게 넣으세요. 그냥 숙주는 이제 바글바글 끓으면 그냥 바로 드실 수 있으니까 맨 나중에 이렇게 넣으세요. 옆에다. 그다음에 이제 마늘도 한 스푼 남은 거 이제 나중에 이렇게 올리세요. 참기름도 한 스푼, 후추도 약간 이렇게 해서 이제 간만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